안녕하세요 여러분, 두테크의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정열입니다. 아, 여러분 잘 지내셨나요? 제가 또 자주 영상 올린다 했으니까 또 잘 지내고 계실 거라고 믿고, 무슨 말인지 모르겠네. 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 영상은요, 제가 앞서 말했던 것처럼 어, 루믹스 G7 이 카메라를 가지고 어떤 기능이 있는 카메라인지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고, 유튜브를 하기에 이렇게 훌륭한 카메라인지, 그 다음에 또 가격 대비 괜찮은 카메라인지 여러분들한테 한번 보여드리고, 국내에 이 카메라를 리뷰한 영상이 그렇게 많지가 않기 때문에 제가 또 한번 어, 한번 특징을 잘 살려서 한번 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바로 Let's go! 스펙적인 부분을 어, 살펴보겠습니다. 천육백만 화소의 Micro Four Thirds Live MOS 센서와 New Venus 엔진을 탑재해서 기존에 대비해서 향상된 투광률을 갖게 돼서 최대 아이에스오 이만 오천육백을 지원하고요. 또 고감도와 또 저노이즈를 해가지고 사진 찍을 때 뭐 노이즈가 심하게 생긴다거나 또 막 어두운 곳에도 잘 찍힌다, 뭐 그런 말이 되겠습니다. 간단하게 말하면 그렇죠. 두 번째로는 카메라 안에 있는 그냥 기본적인 필터 기능이랑 색상 컨트롤을 통해서 후정, 후 보정 없이도 편하게 효과를 넣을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또 그 다음으로 중요한 거는 에이에프 어, 포인트인데요. 에이에프가 마흔아홉 개의 포인트가 어, 탑재됐기 때문에 광각이나 또 넓은 곳에서도 에이에프를 빠르고 정확하게 잡아줄 수 있는 능력이 있습니다. 이 능력은 사진이나 동영상 모두에서 중요하지만 동영상에서도 특히 중요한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포커스를 빨리 잡아주고 또 정확하게 잡아주는데 아주 훌륭한 그런 카메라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일단 보시다시피 이제 상당히 컴팩트한 그런 사이즈를 갖고 있기 때문에 휴대성이 매우 좋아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바디가 삼백육십 그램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실제로 백디보다 제가 갖고 있는 캐논 백디보다도 어, 가볍고 또 휴대성이 아주 좋다는 게 장점이 될 수 있겠죠. 그리고 각 버튼에 대해서만 살짝 말씀을 드리시면은, 말씀을 드리면은 이 뷰, 뷰파인더를 기준으로 좌측 우측으로 두 개 나누게 되는데요. 어, 좌측에 같은 경우에는 드라이브 모드 다이얼이 위치해 있습니다. 드라이브 모드 다이얼이 위치해서 사진의 매수나 아니면 또, 또 연사를 할 건지 아니면 포케이 사진을 촬영할 건지 뭐 다이얼을 할 건지 그런 게 왼쪽에 포함됐고, 오른쪽 같은 경우에는 촬영 모드 다이얼을 비롯해 가지고 여기에 앞에는 듀얼 다이얼, 그 다음에 여기 왼 뒤에 있는 것은 초점 모드 레버, 그 다음에 여기 에프엔 키, 에프엔 키 여기 보이죠? 에프엔 키, 그 다음에 동영상 촬영 버튼 이런 식으로 있습니다. 그리고 밑으로 보시면 아이에스오를 설정하거나 화이트 밸런스, 그 다음에 에프엔 키, 메뉴 키, 그 다음에 뭐 기능 키가 몇 개 있고요. 사진 뒤로 보는 사진 찍은 걸 확인하는 그런 거 있고요. 여기 보시면 오토포커스를 설정할 수 있어서 오토포커스라 해가지고 포커스 기능을 수동으로 할 건지 자동으로 할 건지 선택할 수가 있고요. 또 왼쪽에 보시면 여기 보시면 플래시 버튼 있죠. 이걸 누르면 플래시가 이렇게 올라옵니다. 귀엽죠? 자, 이쪽을 보시면 에프엔오, 에프엔오 키가 있는데요. 이 키는 이 이렇게 보시면 왼, 외부에 있는 엘시디로 화면을 보여줄 건지 아니면은 내부에 있는 뷰파인더로 촬영할 건지에 대해 선택할 수 있게 돼 있고요. 이 뷰파인더는 이백삼십육만 화소의 백 퍼센트 시야를 가진 오엘이디 엘브이에프를 탑재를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높은 컨트라스트 비율을 갖고 있어서 선명한 해상력을 제공하고요. 또 아이 센서가 탑재되어 있어요. 여기 보시면 센서거든요. 그래서 여기 센서에다 이렇게 눈을 갖다 대면 자동으로 여기 들어왔죠. 여기 자동으로 전자식 뷰파인더로 볼 수 있는 거고, 여기 눈을 떼면 자동으로 바깥에 있는 외부 엘시디를 통해서 촬영할 수 있는 그런 센서가 여기 달려 있습니다. 이거는 정말 편리하더라고요. 그리고 또 하나 말씀드릴 거는 이제 회전식 엘시디인데요. 이 회전식 엘시디는 어, 좌우 백팔십 도, 상하 이백칠십 도까지 이렇게 돌아가는 엘시디 화면인데요. 어, 이걸 통해서 이제 한 촬영을 좀 약간 쉽게 할 수 있겠죠. 약간 낮은 곳에 촬영할 때는 이렇게, 이런 식으로 확인하고, 또 위에 있는 걸 할 때는 이런 식으로. 그래서 다양한 화면이 제공되고, 특히나 저 같은 경우에는 셀카 모드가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어, 셀카 모드를 찍을 때는 이런 식으로 돌려 쓸 수 있기 때문에 상당히 편리한 이점이 있습니다. 또 이 뷰파인더 같은 경우에는 백사만 화소로 칠 점 오 센티미터 엘시디를 탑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외부에서 봤을 때도 어, 나쁘지 않은 시인성이 있습니다. 전자식 뷰파인더 보면 물론 더 잘 보이긴 하겠지만 외부로 봤을 때도 어, 특히 뭐 엄청 나쁘거나 그런 점은 잘 없습니다. 지금 제가 뭐 장점만 쭉 말씀드렸는데 단점을 꼽으라, 꼽으라면 우선 저는 기본적으로 이런 인터페이스, 인터페이스 부분이 제가 캐논 제품을 쭉 쓰다 보니까 이런 제품을 봤을 때는 조금 뭐라 그래 좀 촌스러운 느낌? 특히나 이렇게 막 해놓은 거 있잖아요. 이렇게 선택을 굳이 해야 되나 싶을 정도로 이건 좀 마음에 안 들고요. 또 이쪽에 보시면 메뉴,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메뉴 버튼 같은 게 그렇게 약간 예쁜 그런 느낌은 아니에요. 이렇게 잘 보시면은, 그래서 확실히 디자인 같은 경우에는 캐논 제품이 훨씬 낫긴 하다 이런 생각이 들긴 합니다. 근데 이게 뭐 가격 대비 뭐 훌륭한 제품이기 때문에 뭐 이 정도까지만 하고요. 어, 기타 또 밑에 쪽에 보시면 이렇게 배터리가 들어가는 부분이 있고요. 또 여기 보면 에스디 카드 슬롯이 있죠. 여기 넣어서 에스디 카드를 넣을 수 있습니다. 저는 이제 육십사 기가를 샀는데 포케이 촬영 때문에 샀고요. 네, 오늘의 영상은 어, 이 정도로 마치고요. 제가 리뷰를 쭉 하다 보니까 하나 까먹은, 하나 깜빡한 게 있는데, 그게 뭐냐면 어, 기본적으로 이거는 마이크로 포드 렌즈를 어, 사용하기 때문에 우리 흔히 알고 있는 캐논 렌즈 혹은 뭐 니콘 렌즈, 대부분 뭐 탐론 혹은 뭐 또 뭐였지? 탐론이랑 시그마, 아, 탐론이랑 시그마 렌즈는 어, 호환이 안 돼요. 그래서 호환 렌즈 호환이 안 되기 때문에 이거를 그거를 굳이 써야겠다 싶으면은 어, 외부 컨버터를 이용해서 쓸 수 있긴 하지만 오토포커스가 자동으로 되지 않는다는 것도 있고, 어, 일일이 다 모든 걸 수동으로 해야 된다는 단점이 있어요. 그래서 렌즈를 선택할 수 있는데 그 굉장히 불편한 점이 있어요. 그래서 렌즈를 사는 거는 좀 폭이 넓지 않다, 뭐 이런 게 단점이 큰, 장, 큰 단점인 것 같아요. 제가 리뷰하다가 깜빡했는데 그게 제일 큰 단점입니다. 뭐 디자인 같은 경우에는 호불호가 다 갈리기 때문에 그거는 뭐 따로 제가 뭐 나쁘다 좋다 말할 수 없지만, 저는 글쎄요, 저는 좀 약간 큰 게 좀 더 멋있어 보이긴 하는데 뭐 작은 걸 또 보다 보면 것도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요. 뭐 그, 디자인은 호불호가 늘 갈리잖아요. 하여튼 오늘의 영상 뭐 제가 빠 이게 오늘의 제가 리뷰 영상을 좀 해봤는데 너무 길게 끌어가면은 좀 약간 루즈해지는 경향이 있어서 좀 빨리 좀 신속하게 정보를 알려드리려고 했는데 뭐 여러분에게 도움 됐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혹시나 뭐 추가적으로 궁금한, 궁금한 질문 있으면은 제 리플에 달아주세요. 달아주시면 제가, 제가 아는 한 모든 정보를 다 쏟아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다음에 영상에는 어, 이 포케이 비디오와 그 다음에 일반 천팔십이의 영상이 어떤 식으로 차이가 나는지 좀 비교하는 영상을 한번 좀 만들어 볼 거고요. 또 다음에 또 좋은 리뷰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여기까지고 다음 시간에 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것도 안녕히 계십시오.